아, 힘들어. 안녕. 오늘 내가 태사자와 두 번째 만남이 슈가맨 이후로 또 여기서 촬영이 있어가지고 동현이가 미국에서 오고 난리도 아니야. 나 지금 준비를 또 이렇게 할 일이야? 밤새? 누구한테 안 맡기고. 나 드라이기도 혼자 갈 때 갖고 다니잖아. 그래서 요거 퍼플이랑 이렇게 하고 여기 또 있어요.
드세요. 난 아침 먹고 왔어.
맛있는 거 많네. 특별하게.
뇌물이래, 뇌물.
팬들이 준 거야? 누구? 왔어?
애들이
아, 천우운풍이? 대박.
돈 조금씩 모아.
얼마나 그리웠으면 이렇게 이름까지 해주고.
이런 거 처음 받아보지. 아, 그래?
너 살 많이 뺐다.
나요?
너 너무 뺀 거 아니야?
운동 좀 시켜줘요.
운동을 해. 이제 살 뺐으면 운동을 해야지. 살 너무 뺀 거 같아. 아니 지금 얘 너 방송 출연 많이 하고 있지?
많이 하고 있지.
뭐뭐 했어? 근데 나는 왜 못 봤지?
어?
<laughs> 어디 나?
이제만 나올 거야.
아, 이제 나와? 아, 녹화해가지고 2, 3주 걸리니까 뭐뭐 나와?
내가 끝내지.
<laughs> 했어. 봐봐. 이거 찍을 때 약간 이런 터들을 네가 막 이렇게 목으로 이렇게 촥 올리고 막 이렇게 뭔지 알지? 공유나 이런 거 때 촥 이렇게 올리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잖아. 막 손 이렇게 좀 올리고 여기다 탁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촥.
준석이 찍는 거 보고 배워야 되는데.
<laughs> 나와. 아니 이상하진 않은데 네가 어색한 것 같아서.
예.
<laughs> 동현이 멋있다. 참.
오늘 리포터예요?
아, 나 오늘 진짜 오늘.
<laughs>
자, 슈가맨 나가고 나서 근황이 좀 궁금한데 어때요, 요즘에?
일단 슈가맨 끝나고 다음날에 섭외가 한 30개가 왔어.
진짜? 아, 어떤 섭외?
약간 다큐멘터리 같은 거에서도 오고 아무래도 쿠팡 그게 좀 이슈가 돼가지고 해피투게더, 한끼 줍쇼도 촬영을 했고.
그건 했고, 봤어. 너가 그럼 제일 수혜자네, 지금 현재.
저요?
리더답네.
그만큼 열심히 살았잖아요, 제가.
그러니까.
지금은 이제 스케줄이 좀 많아서.
본업에 충실해라.
아, 네.
택배 충실해.
일주일에 한 번은 꼭 무조건 하려고 그래. 너무 힘들어도, 뭐 사실 스케줄 없으면 이제 조금 한가해지면 뭐 계속 할 생각이에요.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해야지.
맞아.
하던 거는.
그니까. 얘 잘 됐어. 지금 형준이가 제일 잘 됐어. <laughs>
이거 약간 그 느낌 나는데 우리 일집 아니 형 찍고 있는데 내가 얘기 영상 드려고.
그렇지. 됐어. 됐어.
우리 영상.
자, 갈게요.
안녕하세요, 태사자입니다.
안녕하세요, 태사자입니다.
예, 오늘 우리 형 덕분에 이렇게 멋있는 옷으로 화보 촬영을 이렇게 됐죠. 저희도 슈가맨 이후로 거의 처음 만나서 이렇게 넷이서 진짜 오랜만에 화보 촬영하는데 옛날 생각도 나고, 근데 너무 어색해요.
어색해, 어색해.
저희도 한 15년 만에 이런 사진 촬영하니까.
난 지금 머리 올린 것도 한 지금 딱 계산해 보니까 19년 됐더라고요.
그치, 그치.
지금. 어색하지만 그래도 또 같이 있으니까.
혼자 찍었으면 진짜 못했을 것 같아요.
옛날 생각 나네요.
아, 못했을 것 같다.
근데 또 같이 하니까 옛날 느낌도 나고 되게 좋네요.
옛날 생각 나고. 좋네요. 또 나고.
괜찮나요, 우리?
준석이도 한마디 해. 김우리 쇼 맞나요?
김우리 TV. 김우리 TV.
김우리 TV. 예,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저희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아니 잠깐 저거 해야 되지 않아?
뭐?
뭐 저기 맞나?
구독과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바바바바박.
감사합니다.
영민이가 옛날에 이런 얼굴이 옛날에 진짜 완전 핫트렌드였거든.
맞아.
지금은요?
아직 지금?
옛날에 하트는.
아니 그게 내 얘기가 그게 아니라 옛날이 이런 핫트렌드였는데 지금 애들이 요런 얼굴 바뀌었잖아 많이. 뭔지 알지? 세대가 바뀌면서 요런 얼굴, 그래서 동윤이가 난리 난 거야.
제가 진짜 그 소리를 했다니까요. 난 한 번도 잘생겼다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 술 먹다가
난 옛날에 태사자 제일 좋아했는데 이 오빠를.
그래, 다 그러더라, 오빠.
어.
다 어디 갔었어?
슈가맨 연습 때
<laughs> 카톡 하는데 나보고 형 횡단보도에다가 한 5분 동안 머리 풀 메이크업 시켜놓고 세워놓고 싶대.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는지.
아, 진짜로.